자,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18년째 SK텔레콤 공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폰키입니다. 오늘은 2024년에 각 모델별로 출시하는 시점을 정리해드리는 영상이고요. 여러분들이 보는 수많은 유튜브 채널 중에서 휴대폰 구입과 관련된 정말 꿀팁을 제공해드리는 이런 폰킴의 유튜브 채널도 하나쯤은 구독하시면 나중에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구독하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1월 5일 국내 출시하는 모델이 있습니다. 바로 갤럭시 A25가 1월 5일 출시 예정인데요. 전전전 영상에서 그 출시 예상 스펙들, 색상들을 좀 다뤄드렸는데요. 갤럭시 A25는 보통 30만원대 후반 출고가를 담당하고 있는 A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아래급은 아니고 중간 정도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마도 효도폰이나 이렇게 실버폰 위주로 판매될 것으로 보이는데 예상되는 스펙이 꽤나 괜찮아요. 그래서 중학생들도 그냥 저렴한 스마트폰 찾으면 A25 정도 구매를 하고 게임 정도 하는 데는 부족하지 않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1월 26일 드디어 삼성전자의 플래그십의 한 축을 담당하는 갤럭시 S24 시리즈가 출시가 됩니다. 갤럭시 S24는 우리나라 시간으로 1월 19일부터 이제 공식 사전 예약에 들어갈 거고요. 아래 제가 고정 댓글에 폰킴이 그 간편 상담을 좀 받고 있어요. 아래 폼을 통해서 신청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1월 첫째 주 정도에 제가 연락을 드려서 폰킴의 시크릿 할인이나 이런 것도 좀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갤럭시 S24의 구입을 고민하고 있다면 꼭 구입을 하진 않아도 되니까 아래 고정 댓글에 폼에다가 한 번씩 간편 상담을 신청해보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2월 달에는요, 아마도 갤럭시 A15의 출시가 예상이 됩니다. 미국 아마존에서는 이미 판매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국내 출시가 될지 안 될지 사실 아직까지 미궁에 빠져 있지만 국내 통신비 인하에 대한 압박을 받는 게 SK텔레콤 뿐만 아니라 삼성전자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국내에 한 20만원대 수준에서 판매될 수 있는 모델을 꼭 출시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에서도 A15를 국내 출시할 것으로는 생각이 됩니다. 빠르면 1월 달에도 가능성이 있지만 아마도 이제 1월 달에 A25와 S24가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2월 달 정도에 출시하지 않을까. 그리고 A15가 국내 출시했을 때는 갤럭시 와이드 7으로도 출시할 가능성도 조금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갤럭시 A25 대비해서 조금 스펙은 좀 떨어질 수 있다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됩니다. 미국에서는 10만원대 후반으로 아마 판매를 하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조금 비싸게 파는 경향이 있죠. 그 점은 좀 아쉽고요. 꼽히는 3, 4월에도 출시를 하는 모델들이 있습니다.
작년 3, 4월에는 갤럭시 A34가 출시를 했고요. 2024년 3, 4월 출시 예정인 제품으로는 갤럭시 A35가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사실 정보는 크게는 없어요. 그냥 제가 생각했을 때 A 시리즈, 그 중에서도 A3으로 시작하는 시리즈가 A30, A31, A32, A33, A34 이렇게 계속 되어왔기 때문에 삼성 입장에서 내년 3, 4월에 갤럭시 A35를 출시를 안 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2024년에도 A35를 눈여겨볼 만한 이유가 있어요. 바로 2023년 출시했던 갤럭시 A34와 갤럭시 A54의 스펙적인 차이가 사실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가격적인 차이가 13만원가량 났죠. 출고가가. 그렇게 보면 A34의 가성비가 정말 훌륭했는데요. 2024년에도 A35가 과연 만한 아우가 될란지 한번 지켜볼 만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폰킴이 가장 기대하고 있는 5월이나 아니면 6월에 출시를 예상하고 있는 모델이 있습니다. 바로 갤럭시 A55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갤럭시 A55에 대한 소식도 좀 달아드렸는데 디자인이 갤럭시 S24 플러스처럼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각져 있는 디자인과 S24 바로 밑에 급에 들어갈 만한 칩셋이 들어가는 걸로 봐서는 A55를 삼성도 정말 많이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가 그 영상에서 약간 농담 반 진담 반으로 A55가 퀀텀5로 출시되면 어떨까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정말 싫어하시더라고요. 내가 S 시리즈처럼 뭐 100만원대가 넘는 단말기에는 돈을 쓸 의향이 없다. 한 60만원에서 많아봐야 70만원 이내로 나는 사용을 하면서 꽤나 괜찮은 기계를 쓰고 싶다면 2024년 5월에서 6월에 출시 예정인 갤럭시 A55를 한번 기다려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벌써 2024년 절반이 됐네요. 이제 무더위가 한참 시작할 때쯤, 사실 그동안에 이 제품들은 8월에서 9월 정도 사이에 나왔지만 갤럭시 S24도 보통 출시하는 시기보다 한 2주에서 3주 정도가 빨라지고 있어요. 점차 삼성전자가 플래그십 모델의 출시를 앞당기고 있는 좀 상황으로 봐서는 바로 이 모델들도 8월이 아닌 7월 말에 출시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하는 제품이 있는데, 바로 갤럭시 폴드6와 갤럭시 플립6가 되겠습니다. 폰킴이 가장 추천드리기 어려운, 그리고 진짜 지인이 구매를 한다면 한 번쯤 말리고 싶은 기기들이 바로 폴더블 시리즈인데, 하지만 저는 또 이 대리점을 하기 때문에 판매를 해야 먹고 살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고객님들한테 무조건 단점만을 얘기하면서 못 사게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냥 그 플립의 고유 아이덴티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카메라 성능이 부족하다든지 배터리 성능이 떨어진다라든지 크게 상관없이 내가 플립을 사고 싶은데 왜 못 사게 하냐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플립을 또 구매를 고민하는 분들한테는 플립에 대한 장점, 폴드에 대해서 고민하는 분들한테는 폴드를 썼을 때의 그 고급감을 설명을 드리면서 판매를 많이 하고 있는데, 자, 아직까지는 폴더블 6에 대한 정보, 루머들은 많지 않은 상황이고요. 내년에 그 정보들이 나오면 신속하게 폰킴이 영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2024년에 대미를 장식할 모델, 바로 어떤 모델일까요? 세계에서 가장 잘 팔리는 스마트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20대, 30대 MZ세대들이 가장 갖고 싶어하고 사용을 하고 있는 스마트폰, 자, 바로 아이폰16 시리즈가 내년 10월경에는 국내 출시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아무래도 애플 팀쿡이 대한민국의 수능 수험생들을 많이 생각을 하고 있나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24년 출시 예정인 스마트폰 라인업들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지금 영상을 찍는 도중에 4번 정도를 고객 응대를 하고 와서 영상의 흐름이 조금 다소 끊긴 부분에 대해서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이렇게 폰킴이 내년에 출시할 라인업들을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내가 S21을 쓰고 있는데 S24가 언제 나오는지 몰라서 덜컥 1월 5일날 핸드폰 가게 가서 23 사는 경우 23을 신제품이라고 생각하고 구매를 하는 경우가 없어야 될 것 같고, Z 플립을 사고 싶은데 한 6월달 7월 초에 핸드폰 매장 갔는데 Z 플립 5를 거의 정상가에 구매를 하는 경우가 없어야겠죠. 스마트폰은요, 이렇게 시기를 잘 맞춰 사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2024년에도 폰킴은 휴대폰 구입과 관련된 꿀팁들을 가감없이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내년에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